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아바이 순대를 파는 노포 순대국집을 다녀왔습니다. 이화순대 바로 옆집에서 성업하던 곳이었는데 어느샌가 간판만 남아있어서 아쉬웠던 집이었는데 용현동에서 운영 중이라는 소식을 접하고 출동했습니다.
진한 돼지 사골 국물의 순댓국과 아바이 순대의 매력을 느끼러 가보시죠. 시정 본점은 한 번인가 가보고 청천동에 있던 분점은 자주 갔었는데 청천동도 없어지고 본점도 없어진 뒤 용현동에 있길래 찾아와 봤습니다. 국밥도 맛있지만 이 집 아바이 순대가 가끔 생각이 났었는데 잘 찾아왔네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지 실내는 깔끔하고 쾌적한 분위기였습니다. 이부식 순대인 아바이 순대 파는 곳이 별로 없기에 이곳 메뉴는 반갑습니다. 두툼한 대창의 인상적인 아바이 순대 소짜리 만 팔천 원이 먼저 나왔습니다. 아버지 함경도 사투리인 아바이가 의미하는 대로 크고 푸짐한 순대로 속에 찹쌀, 당면 등으로 속이 꽉 차 있어서 한 개만 먹어도 배부르진 않겠죠? 고소하면서 기름진 대창의 맛에 찹쌀이 들어가서 그런지 찰진 느낌도 나고 내가 먹고 싶었던 그 아바이 순대를 정말 오랜만에 영접하니 기분이가 매우 좋았습니다. 순댓국도 나와서 전체 샷을 찍고 싶었으나 넘치는 식탐으로 아바이 순대 한 개가 비어있군요. 깍두기와 김치, 생양파, 새우젓 등 순댓국집 클래식 찬들입니다. 순댓국이라기보다 돼지국밥이나 설렁탕 같은 뽀얀 느낌이 인상적입니다. 휘적휘적 순대국밥을 저어보니 고기 모양도 돼지국밥의 항정살 느낌도 나고 순대는 시판 순대가 아닌 이 집에서 파는 찹쌀 순대가 들어간 듯 보이네요. 국물 맛은 보이시는 대로 진국 느낌으로 진득하니 좋습니다. 짭조름 부위라 소금 조금이랑 새우젓도 넣어줘서 국물의 간을 맞춰주고요. 순댓국에 빠지면 홍군형 날만한 들깨가루와 후춧가루도 뿌려줍니다. 빨간 맛에 화룡점정 다진 양념장을 넣어주면 비로소 전투 준비 완료. 국물이 워낙 뽀얘서 그런지 다진 양념장을 넣어도 흰색이 강렬합니다. 수제 순대라 그런지 찰기가 있고 쫀득한 질감이 입에 착착 감깁니다. 반찬으로 넘어가서 깍두기는 적당히 잘 익어서 새콤하니 맛있습니다. 배추김치는 젓갈향이 강하게 나는 편인데 뭐 나쁘지 않은 맛입니다. 순댓국 안에 있던 항정살 느낌의 수육고기도 부드러우니 맛있습니다. 돼지고기의 어느 부위인들 맛이 없겠습니까? 고기는 고기입니다. 순댓국에 남은 밥은 말아야죠. 원래 반공기를 순댓국에 말아먹는데 순대랑 고기랑 맨밥이랑 먹다 보니 반공기도 남지 않은 것 같아서 몹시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도 요 수제 순대와 함께하는 국밥 한 수저에 행복감이 느껴집니다. 사실 아바이 순대가 좀 남을까봐 주문할 때 남으면 포장한다고 했는데 남기는 개뿔 하나둘씩 줄어가는 순대에 다시금 슬퍼집니다. 간이 나오기 전에 가서 사장님이 포장할 때 간을 좀 주신다 그랬는데 다 먹어버려서 포장과 간은 바이바이 두바이야 하게 되었습니다. 끝부분은 막창 부위인지 좀 더 쫄깃한 식감이 있는 게 맛있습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혼자서 브런치로 이만 육천 원어치를 처묵하니 왠지 더 뿌듯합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